여러분, 이번 여름 휴가 계획은 잘 세우고 계신가요? 오늘은 휴가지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렌터카에 대한 이야기를 들고 왔는데요. 렌터카 대여 시 꼭 주의해야 할 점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3분을 책임질 SK가스 리포터 김경아입니다. 여름 휴가 계획 세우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주제는 바로 여름 휴가철 렌터카 대여 꿀팁입니다. 렌터카 대여 시 알아두면 좋은 꿀팁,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론 당연하지만 가장 중요한 차량의 상태를 꼼꼼하게 확인하기입니다. 차량의 외부 및 하부, 사이드 미러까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스크래치나 이상이 있다면 꼭 업체 직원과 이야기를 나누어야 합니다. 사진을 찍어서 기록해두거나 계약서에 특이사항을 작성해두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차량과 친해지기입니다. 렌터카 차량과의 첫 만남이 어색할 수 있는데요. 천천히 렌터카에 익숙해진다면 금방 친해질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시동을 거는 방식과 사이드 브레이크가 기존에 운행해 보셨던 차량과 다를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생소한 차량이라면 업체 직원을 통해 차량 내부 각종 조작 버튼의 위치를 미리 알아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된답니다. 세 번째, 만약을 대비한 보험 확인도 필수죠. 렌터카 이용 시 의무적으로 종합보험에 가입하게 되어 있는데요. 보통 이 보험료는 차량 대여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고가 날 경우 어떤 식으로 보험이 적용되는지 약관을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별도로 자차 보험은 선택사항인데요. 운전에 익숙하지 않거나 초행길을 가는 경우 자차 보험 가입도 한번 고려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료량과 연료 종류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일반적으로 처음 대여할 때와 동일한 양의 연료를 채워 반납해야 합니다. 일부 업체에서는 다소 다른 규정을 갖고 있을 수도 있으니 연료량을 체크하시면서 연료비 지불 및 환불 규정도 정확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렌터카 대여 시엔 연료량도 신경 써야 하는데요. 아무래도 연료비를 절약할 수 있는 차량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죠. 이번 휴가철엔 연료비가 저렴한 LPG 차량을 렌트해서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LPG 차량이 렌터카로서 어떤 장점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LPG 차량의 연비가 좋다는 사실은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여행지 곳곳을 돌아다닐 예정이시라면 연비 좋은 LPG 렌터카가 든든한 동반자 역할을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LPG 차량은 일반적으로 경유차 대비 정숙성이 뛰어난 편인데요. 함께 여행하는 친구나 연인 혹은 가족과 차 안에서도 많은 대화를 하잖아요. LPG 차량 안에서 쾌적한 대화를 나누시는 걸 추천드려요.
또한 LPG차는 배출 미세먼지가 매우 적어 친환경적인데요. 여행을 행복하게 즐기는 만큼 여행지를 훼손하지 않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 친환경 LPG차와 함께하면 환경 오염 걱정을 말끔하게 날려버릴 수 있겠네요. 오늘은 휴가철 렌터카 대여 시 알아두면 좋은 꿀팁들을 함께 알아봤는데요. 이번 여름엔 잠시라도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행복한 휴가를 즐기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주제를 들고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